자, 삼십구 번 수용 사용 방식입니다. 우리 수용 사용 방식의 사업 시행자. 자, 조합은 수용 사용 방식을 못하죠. 전부 환지 방식만 합니다. 전부 환지 방식만. 민간 시행자가 수용하려면요, 삼분의 이상을 소유하고 총수의 이분의 삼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뭐 지방공사나 지자체, 엘에이치공사 얘들은 동의 없이도 수용 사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세부 목록을 고시하면 사업 인정 및 고시가 있었던 것으로 본다. 수용권 설정. 재결 신청은 사업 시행기간 종료일까지. 실시기한이고 세부 목록 고시입니다. 상환 그러면 기명입니다. 양도 가능이죠. 채권은 양도가 가능합니다. 누구 안 되죠? 사채만 양도가 안 돼 그랬죠. 자, 토지 상환 채권은 수용보상금 매수대금의 일부를 토지 건물로 돌려주죠. 그래서 발행 규모가 이분의 일 초과한다, 초과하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민간 시행자가 발행할 때는 꼭 보증을 서야 돼요. 공적 주체도 발행이 가능하지만 보증 안 세워요. 국가의 지자체는. 그 다음에 공급 방법이 원칙, 경쟁입찰, 예외, 추첨과 수의계약인데 추첨입니다. 삼백삼십 이하의 단독주택용지, 국민주택 규모 이하의 주택건설용지, 공공택지, 공장용지 추첨. 당구공. 여러분 로또 추첨하면 토요일 날 저녁 여덟 시 사십오 분에 로또 추첨하잖아요. 뭐가 쫙 굴러나요? 당구공, 단독주택, 국민주택, 공공택지, 공장용지, 당구공. 자, 그 다음에 수요가 공급을 초과합니다. 수요 열 개, 공급 하나. 그럼 누구한테 우선권 줄 수가 없잖아요. 원래 수의계약 방식으로 공급하기로 했는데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면 추첨이 됩니다. 추첨이 뭐죠? 제비 뽑기. 제비 뽑기. 자, 기출 숫자입니다. 우리 발행 규모는 자, 조성해서 분양할 토지 건물의 이분의 일, 매수대금의 일부에 대해서 전부가 아니고 일부에 대해서 토지 건물로 상환하는 채권을 발행했죠. 발행 규모는 이분의 일을 초과하지 못합니다. 자, 그 다음에 민간 시행자가 선수금을 받게 한 공사 진척률을 십 퍼센트. 이게 무슨 말이죠? 민간 시행자는 돈만 보면 튀고 싶죠. 그래서 공사 진척률이 몇 프로 된다? 십 퍼센트. 삽질 열 번. 삽질 몇 번이에요? 열 번. 허리 아파서 도망가 못 가. 못 가. 그래서 삽질 열 번을 해야 선수금은 선금을 땡길 수 있어요. 선수금은 공사대금의 일부를 미리 받는 건데 전부 받을 수 있고요. 또는 일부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전부 또는 일부를 선수금으로 땡길 수 있습니다. 공사 진척률이 십 퍼센트 이상 하고 되는 거. 토지상환 채권의 이율은요, 발행자가 정합니다. 이율은 발행자 이발 토요일 한다 그랬죠? 이율 결정은 발행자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십 번 환지계획입니다. 우리가 무슨 무슨 기준 하면 전부 다 국토부 장관이잖아요. 환지계획은 속 시끄러워. 그래서 국토부령. 환지계획 작성 기준이나 보류지 책정 기준은 국토부령으로 정한다라는 거. 그리고 환지계획 어려워라는데요. 정말 정답으로 자주 쓰는 문장만 딱 뽑아놨습니다. 첫 번째 문장이 국토부령. 두 번째 일 번 행정청이 아닌 시행자가 환지를 작성할 때는 속 시끄러워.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의 인가 이렇게 돼 있죠. 지정권자가 아닙니다. 최말단의 인가입니다. 토지 소유자가 신청하거나 동의했으면 자, 환지를 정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임차권자의 동의를 받아서 환지를 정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 신청이 있어요? 신청 또는 동의했으면 환지를 정하지 아니할 수 있는데 이때 꼭 님의 동의, 임차권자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자, 조심할 게 공유환지 신청, 입찰환지 신청. 옛날에 다 동의했어요. 근데 다 신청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만 님의 동의, 님의 침묵이 아니고 빨리 님의 동의, 님의 동의, 님 차권자의 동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환지 방식의 가격평가입니다. 토지평가협의회 심의를 거쳐 결정하되 그에 앞서 감정평가법인들은 평가하게 됩니다. 잠깐만요. 뭐가 먼저예요? 감정가격 그리고 심의. 그에 앞서 이 순서가 시험잖아요. 감정가 플러스 심의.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입체환지는 뭐라고요? 신청. 입체환지가 뭐냐? 토지나 건물을 구분 건축물로 아파트로 주는 게 입체환지예요. 건물의 일부는 소유권, 대지는 자 공유지분, 대지권을 주는 거죠. 그게 구분 건축물 주는 게 입체환지인데 입체환지는 소유자의 뭘 받아야 돼요? 신청받아. 개발사업을 원활히 시행해서 특히 필요한 경우에 토지 또는 건축물 소유자의 신청받아 입체환지할 수 있습니다. 오 번 환지계획은 종전토지 환지의 위치, 지목, 면적, 토질, 수리, 이용상황, 환경을 종합적으로. 자, 지목을요. 자, 지번하고 내 번지수는 의미가 없어요. 지목에. 토지를 토양하고 시험을 내요. 그러니까 이 문제 틀리면요, 사람이 목이 빠지고 질이 떨어져요. 목이 빠지고 질이 떨어지더라. 종합적 고려해서 합리적으로 정합니다. 자, 기출형 사십일 번은 이제 환지계획이 짜지면 그에 따라서 환지 처분해 주는데 너무 장기라서 재산권 침해가 우려가 있으면 예정지를 지정할 수 있다 이렇게 했어요. 예정지 줄 때는요, 임차권자 있으면 이건 임차권자가 쓰는 거예요. 그럼 아울러 지정하여야 한다 됐습니다.
예정지에서요, 여러분 기억할 게, 자, 예정지로 체비지가 주어, 실무 사례는 이것밖에 없어요. 예정지로 체비가, 체비지가 주어지면 사용, 수익, 처분이 모두 가능합니다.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 <clears throat> 자, 사용 수익이 나오는데 예정지 문제에서요, 사용 수익이 나오는데 앞에 종전토지면 헌 땅이면 사용 수익할 수 없다. 사용 수익 앞에 예정지면요, 사용 수익할 수 있다. 체비지면요, 처분도 된다. 체비지 매수인은 등기 마친 때 소유권을 취득한다. 자, 그 다음에 환지처분의 효과죠. 언제 소유권을 취득하냐? 종전토지로 본다. 환지처분 공고일에 다음날 종전토지로 본다. 자, 그러면 환지에서 환지를 정하지 아니한 종전토지에 있던 권리는, 자, 언제 소멸하냐? 그러니까 환지처분이 공고된 날이 끝날 때 소멸. 공고된 날에 다음날 소유권을 취득하고 종전토지로 본다. 취득한다. 소멸은 끝나는 때. 체비지는 경비직통다니까 시행자가 취득합니다. 보류지는요, 여러분 땅을 토지 부담료를 적용해서 보류시켜 놨거든요. 도로부지나 공원부지나 학교부지로 쓰려고. 그러니까 도로는, 자, 도로부지나 공원부지나 학교부지면 그 환직에서 정한 자가 도로관리청에서, 학교관리청, 교육청에서, 청사부지면 시에서 환지에서 정한 자가 소유권을 취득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읽어요. 시체 보정, 시체 보정. 다음날 소유권 취득합니다. 근데 이미 처분된 체비지를 매입했으면요, 등기 마친 때 취득합니다. 청산금은 환지 처분하는 때 결정하고요. 확정은 다음날 확, 다, 다, 확, 확, 다 이렇게 처리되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출수사 정리되는데요. 여기 일 번 내용이 뭐냐면 우리 귀신 떡볶이 했다는 건데요. 임대료 증갑 청구, 권리포기, 손실보상 청구, 계약 해지는요, 예정지정의 효력 발생이 환지처분부터 육십 일이 지나면 행사할 수 없습니다. 육십 일 이내까지 행사해요. 무슨 말이냐면, 자 보세요. 이게 도시개발 사업을 해서 환지를 해주는데 몇백만 평이 움직여요. 그러면 자, 이게 갑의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A라는 임차인이 있었고 여기 사거리죠. 여기서 임차인이 떡볶이 장사니까 장사가 잘 되겠죠. 그런데 갑의 환지가 이렇게 왔어요. 임차인 따라가야죠. 위치가 안 좋아졌죠. 월세를 그대로 내요. 깎아주라 그래요. 깎아주라 그래요. 그걸 뭐라고 하죠? 감액 청구. 여기 있는 게 이렇게 왔어요. 그럼 주인 입장에서는 월세를 더 받고 싶겠죠. 그걸 뭐라고 할까요? 증액 청구.
이렇게 월세 증감 청구는, 증감 청구는 육십 일 내 행사라고, 육십 일 지나면 더 못 받고, 자, 깎지도 못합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가 공동묘지. 갑의 환지가 이렇게 왔어요. 임차인 A가 따라가요. 그러니까 초저녁에 떡볶이를 빨갛게 양념을 해놔요. 손님이 엄청 많이 오겠죠. 밤에. 머리 풀어 헤치고. 아, 이거 공동묘지라니까? 걸어와요. 둥둥 떠서 와요. 장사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럼 A 입장에서 권리 포기, 계약 해지, 손실보상 청구를 육십 일 내에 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육십 일 행사 못하면 여기서 이제 귀신한테 떡볶이를 팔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귀신 떡볶이 사건이에요. 육십 일. 그다음에 육십 일이 지나면 행사할 수 없어요. 육십 일 안에만 행사할 수 있습니다. 환지처분 기간입니다. 준공검사 받고 육십 일 내 환지처분입니다. 공사 완료면 공사 완료 공고로부터 육십 일 내 환지처분해야 됩니다. 환지처분 공고 후 등기 신청 기간 며칠? 십사 일. 도시개발법은 십사 일이죠. 그러면 자, 요 십사 일에 등기할 때 요 사이에 저당권 등 다른 등기하지 못합니다. 다만 확정 일자 있는 서류, 증명력 있는 서류, 공증 같은 거 있죠? 그런 서류 증명하면 다른 등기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오멸시효, 공법의 소멸시효는 다 오 년이에요. 근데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은 소유권 이전 고시의 다음 날부터 오 년. 정, 다, 워, 요 다음 날 꼭 차야 돼요. 정다, 워 하거든요. 다음 날. 그렇지 않고 도시개발법은요, 그냥 소멸시효 몇 년? 청산금 오 년. 도시개발 채권, 원금 오 년, 이자 이 년. 여기 읽어봐요. 빨리 읽어봐요. 이자 이 년. 또 집에 가서 그자, 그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자 이 년. 도시권 끌고요? 아, 시도지사가 발행하네요. 발행 방법, 발행 총액, 절차, 행정안전부 장관의 승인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도시개발 채권은 전자등록 또는 무기명의 방법으로 발행하고요. 이게 점점 많이 나오죠. 상환기는 오 년에서 몇 년? 십 년. 오 년보다 짧게 정할 수 없고 십 년보다 길게 정할 수 없는 거죠. 매입 필증은 몇 년간 보관? 오 년. 왜 오 년일까요? 소오멸시효 오 년이죠. 오 년 지나 확 찢어버린 거예요. 몇 년간 보관이에요? 오 년간 보관. 네. 여기까지가 도시개발법 이야기입니다. 짧잖아요. 이 정도면 할만하니까 제발 자꾸 반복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